하나의 광고 계정, 같은 제품. 그런데 타겟팅 방식만 바꿨을 뿐인데 매출이 다섯 배, 심지어 열 배나 차이가 났습니다. 저는 사백 개가 넘는 광고 계정을 관리하면서 이 극명한 성과 차이의 이유를 직접 확인했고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오늘은 실제 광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브로드 타게팅이 정말 정밀 타겟팅보다 나은지 명확하게 비교를 해드립니다. 브로드 타게팅은 나이, 성별 정도 혹은 아무런 설정도 하지 않는 광고 타겟으로 논타겟, 오픈 타겟이라고도 불립니다. 이 명칭과 상관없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광고비만 날린다는 문제를 겪고 계실 텐데요. 나는 브로드 타겟팅도 해봤고 여러 세팅도 다 테스트했는데 왜 누군가는 같은 세팅으로 돈을 벌고 누군가는 손해를 볼까요? 지금 여러분이 쓰고 있는 브로드 타게팅이 정말 브로드하게 또 넓게 나가고 있는 게 맞을까요? 알고리즘이 완전히 엉뚱한 곳에 광고를 뿌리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모든 질문에 답을 하기 위해 메타 광고 최적화의 핵심 원리부터 단계별 해결책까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요즘 많이 들려오는 말, 정밀 타겟팅은 끝났다, 이 시대의 승리는 무조건 브로드 타겟팅이다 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실제로 브로드 타게팅은 잘만 사용하면 놀라운 효율을 보여줍니다. 메타 광고 알고리즘이 여러분의 픽셀, 광고 계정, 그리고 웹사이트에서 발생하는 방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광고에 반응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잠재 고객을 자동으로 학습하여 찾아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 가장 위험한 착각이 발생합니다. 이 알고리즘의 최적화가 모든 계정, 모든 캠페인에 똑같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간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같은 에이아이 엔진을 사용하더라도 어떤 데이터로 학습시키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오는 것과 같습니다. 양질의 데이터로 학습된 에이아이는 정확한 답을 내놓지만 부실한 데이터로 학습한 에이아이는 엉뚱한 방향으로 나아가죠. 메타 광고 알고리즘도 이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알고리즘 자체는 동일하지만 우리가 어떤 데이터와 신호를 제공하느냐에 따라서 그 성과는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광고 관리자 페이지에서 놓치고 있는 가장 치명적인 함정에 대해서 짚어보려 하는데요. 브로드 타게팅은 분명 타겟팅을 전국으로 또 넓게 설정했을 텐데 노출되는 현실은 이것과 다릅니다. 실제 광고가 도달하는 사람은 전체 예상 타겟에 나오는 것에 십분의 일도 안 되는 매우 좁은 풀에서 반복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이 브로드 타게팅을 한 광고 결과를 보면 예상 타겟 규모는 천만 명에 달하는데 실제 도달은 백만 명에 불과합니다. 즉 우리의 광고는 일종의 한계에 부딪히게 되고 계속 더 많은 고객에게 광고가 보여지기보다는 이 백만 명 내에서 광고가 계속 도는 이런 노출 현상이 자주 발견되는데요. 이를 눈으로 볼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빈도 수치를 보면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빈도가 삼 점 영 이상이 되었다는 것은 광고를 보는 사람당 광고가 평균 세 번씩 보였다는 뜻으로 새로운 사람에게 광고가 나가는 것이 아니라 같은 사람에게 세 번, 네 번 광고가 반복적으로 노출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빈도가 누적되는 것은 메타 광고 효율에 있어서 정말 치명적인 요인인데요. 삼백이십삼 개의 나라에서 백사십만 개의 캠페인을 통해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반복 노출이 세 번, 네 번을 넘어가면서 차차 클릭률과 전환율 동시에 심각한 감소를 겪는 것으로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즉 여러분의 광고는 지금 브로드하게 넓게 타겟팅하고 있다고 착각하지만 실제로는 매우 좁은 audience 안에서만 맴도는 비효율적인 상황에 갇혀서 예산을 낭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착각과 현실 사이의 간극, 다시 말하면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이상현상을 해결해야지만 성과를 낼 수가 있어집니다. 그렇다면 이 비좁고 비효율적인 풀에서 벗어나서 브로드 타게팅을 진짜로 넓게 작동시키고 싶다면 무엇을 해야 될까요? 여기서의 핵심은 알고리즘이 학습할 수 있는 다양하고 새로운 신호를 의도적으로 제공해서 알고리즘의 학습 범위를 확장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 중에 하나가 브랜드 인접 관심사, 즉 내 브랜드와 완전히 같은 느낌이 아닌 조금 더 넓은 범위까지 타겟팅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는 핵심 가치를 유지하되 탐 을 확장하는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럭셔리 가방 브랜드를 판매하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상세 타겟팅을 통해서 샤넬, 구찌와 같이 제품과 직접적으로 연관된 뻔한 관심사를 타겟팅하여 사용하는 대신에 럭셔리 패션 혹은 프리미엄 시계나 명품과 같이 고객의 심리적 관심사가 한 단계 바깥으로 확장된 카테고리 쪽으로 타겟팅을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알고리즘은 획일화된 audience 학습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영역에서 잠재력이 높은 audience를 탐색하고 또 학습을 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런 식으로 러닝이 되게 되면 브로드 타게팅 자체의 범위와 질이 점차 확대되어서 여러분의 광고 효율은 다음 단계로 도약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다양한 데이터를 넣어주면서 브로드 타게팅을 사용해야 된다는 것은 배웠는데, 그렇다면 내가 브로드 타게팅을 써야 할 때는 언제일까요? 우리가 현재 직면한 문제, 즉 성과가 계속 떨어지거나 죽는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기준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브로드 타게팅의 성공은 딱 두 가지 핵심 조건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조건 일 번, 계정의 데이터 성숙도. 브로드 타게팅은 충분한 학습 데이터를 가진 계정에서만 제대로 작동을 하는데요. 이 계정이 충분한 데이터를 확보한 계정이라면 픽셀은 광고에 반응했던 사람들과 유사한 audience를 정확하게 찾아냅니다. 알고리즘이 이미 충분한 신호를 받았기 때문에 광고는 효율적으로 확장이 되실 겁니다. 브로드 타게팅이 실패하는 경우라면 광고를 처음 시작했거나 구매 전환 기록이 거의 없는 계정이기 때문입니다. 알고리즘에 학습할 신호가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타겟 풀을 넓혀가기는커녕 매우 좁은 풀 안에서 반복 노출만 심해지는 예산 낭비가 점차 크게 발생하게 됩니다. 조건 이 번은 제품 및 업종의 특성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특히 이 부분이 많은 광고주가 놓치는 치명적인 부분입니다. 브로드 타게팅이 필연적으로 만들어내는 이 반복 노출이 여러분의 비즈니스에게 득이 될지 혹은 독이 될지는 여러분이 판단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즉 브로드 타게팅에 적합한 업종이 따로 있다는 뜻이 됩니다. 의류, 다품목 리테일, 재구매가 빠른 식품 등 신상품이 자주 출시되어서 광고 소재가 계속 바뀌는 업종. 이것은 재구매 주기가 짧아 반복 노출이 오히려 구매율 유도를 더 높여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업종은 고객이 광고 피로도를 덜 느끼고 최근 구매자에게도 광고가 다시 노출돼도 재구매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서 브로드 타게팅이 더 적합합니다. 반대로 브로드 타게팅이 부적합한 업종도 있는데요. 고가의 가전, 보험, 단일 제품 서비스 등 제품이 자주 바뀌지 않는 업종이 바로 이것입니다. 방금 구매한 사람이 짧은 시간 내에 광고를 또 보게 되면 광고 효율이 급격히 떨어지는 경우가 됩니다. 이런 업종에서는 브로드 타게팅의 반복 노출이 오히려 광고비 낭비와 브랜드 이미지 손상을 초래합니다. 대신에 audience 탐색과 빈도 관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타겟팅 전략을 고려해야 되는 업종들입니다. 우리는 오늘 같은 광고비를 쓰고도 성과가 다섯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근본적인 이유를 데이터와 메타 알고리즘에 따라서 함께 분석을 해봤습니다. 특히 우리가 넓게 타겟팅을 하고 있다고 착각하기가 쉽지만 실제로는 좁은 풀 안에 갇혀서 예산을 낭비하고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브로드 타게팅은 분명히 강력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이는 모두에게 모든 상황에 통하는 전략은 절대 아닙니다. 이 하나의 도구만을 가지고 모든 광고를 하려고 하는 사람과 우리처럼 다양한 툴을 가지고 광고 상황을 알고리즘에 맞춰서 운영하는 사람의 결과는 사업 성공 실패를 가를 만큼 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다시 한번 명확하게 기억을 돕기 위해서 정리를 드리자면 여러분의 브로드 광고 캠페인을 성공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반드시 다음 조건을 명확하게 판단하셔야 됩니다. 일. 현재 계정이 어느 단계에 있는지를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즉 충분한 학습 데이터가 이미 있다면 브로드 타게팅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셔도 좋습니다. 이. 광고 소재는 얼마나 자주 바뀌는지, 또 제품은 얼마나 자주 바뀌는지, 반복 노출에 관대한 업종을 운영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브로드 타게팅이 적합한지를 확인해 보셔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핵심 조건들을 고려해서 브로드 타게팅을 얼마나 큰 규모로 쓸 수 있을지, 혹은 인접 관심사를 통해서 정밀 타겟팅을 병행할 수 있을지 판단해야 됩니다. 이처럼 전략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을 때 비로소 광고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광고 효율을 높이는 모든 전술적인 지식을 풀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이 지식을 가지고 직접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이 유튜브는 같은 고민을 하고 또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일종의 커뮤니티입니다. 댓글로 다양한 질문도 남겨주시고 또 다른 대표님들과 함께 의견을 나누고 성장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 남겨주세요. 내가 지금 실행하는 전략이 맞는지 확신이 없거나 여러분의 비즈니스 모델이 완벽하게 맞는 타겟팅 전략을 전문가와 함께 빠르게 설정하고 싶으시다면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 저는 앞으로 가장 비판적이고 또 실용적인 정보를 계속해서 공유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